형아, 우리 집 정도면 중산층일까? 형 연봉 2% 오를 때 억만장자들 연봉은 13%가 올랐거든. 6배나 차이나. 엘리트의 세습을 보면 능력주의에 덫에 걸려 중산층이 사라졌다고 말해. 예전엔 부자들은 부동산이나 가업을 상속받아 일 안 하고 놀고 먹었거든. 그래서 게으른 상류층을 대신해 일하는 많은 중산층이 탄생했지만 지금은 아니란 거야. 똑똑한 엘리트 한 명이 100명의 중산층을 대체하게 된 거지. 경제성장률과 자본수익률의 격차도 한몫하는데 경제성장률이 높은 시대는 열심히 일을 하면 계층 이동이 가능했거든. 하지만 지금은 근로소득보다 자본수익이 훨씬 높은 거지. 중산층 소멸을 막기 위한 정책이 증시에는 부담이 될 거야. 바이든 대통령 정책들은 자본수익에 과세하고 근로소득을 높여서 부의 재분배를 유도하는 건데 기업 이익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니 투자 매력도가 확 떨어지게 되는 거지. 중산층이 줄어드는 선진국 증시는 멀리하고 중산층이 늘어나는 신흥국 증시에 관심 가지란 거야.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고정 댓글 확인하라고. 끝.